명문대 출신의 최연소 승진, 그리고 진중한 성격. 겉보기에는 멀쩡하다 못해서 남들의 부러움을 사는 소 씨의 남편인데요. 하지만 소 씨의 남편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내에게만 보여주는 장난꾸러기 면모인데요. 밖에선 조용한 성격의 남편은 집에만 오면 일곱 살 난 어린아이가 돼서 끊임없이 장난을 치는데 그 정도가 상상을 초월할 지경이라고 합니다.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찾아와서는 이른바 똥침을 하거나 발가락으로 살을 꼬집는 건 일상. 심지어 이제는 장기간에 걸쳐서 무슨 일이 벌어진 듯이 연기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유치한 남편의 선 넘는 장난들, 끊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예. 자, 저희가 어, 실제 사연을 어, 당사자가 특정될 수 있으니까 조금 각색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이건 뭐 이혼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좀 이 남편의 이 못된 버릇을 좀 고칠 수 있는 방법, 이게 고민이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이들은요, 사 년 전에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그 주선자가 소 씨에게는 친한 교회 오빠였고 그 남편 된 사람에게는 그 직장 동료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주선자가 남편에 대해 소개하면서 한 말이 회사에서 최연소로 승진한 굉장히 능력 있고 멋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던 겁니다. 그렇-, 그래서 실제로 만나봤는데 정말 진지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고요. 여기에 반해서 곧 연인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더 가까운 관계가 되고 나니까 그 진중한 모습에 가려져 있던 장난꾸러기 면모가 나왔던 거죠. 시도 때도 없이 장난을 치는데 일단 그때까지는 좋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딱딱하기만 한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귀여운 면모도 있었구나 싶기도 했고 또 우리가 좀 특별한 사이가 된 것 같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정도가 점점 지나치면서 슬슬 거슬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거 이혼 아닙니다.
예, 뭐 이혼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laughs> 좀 다 이혼하라고 그러시.
예. 예, 아, 이혼하지, 이혼할 상당 상, 상태도 아니고요.
예, 예, 아, 아니, 예.
네, 장난을 좀 쳤는데 처음에 장난은 좀, 좀 귀여운 장난이라고 하나요?
어, 어,
이 소 씨한테 돼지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어떡해요?
약간 뭐 통통하고 그랬, 그랬겠죠. 돼지라고 얘기하면서 고속도로에 이제 돼지 태운 트럭이 지나가면 아, 친구들 지나가네, 좋겠다, 이렇게 가벼운 농담을 해요.
아,
그러니까 둘의 집에 있으면 또 레슬링 기술 같은 거 뭐 목 잡고 아, 그런 어, 갑자기 엉덩이로 춤을 추기도 하고 툭 건드리고 도망가기도 하고, 여기까지는 귀여웠는데 이제 문제는 점점점 선을 넘는 발언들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빠떼루. 아이구야.
예컨대요.
예.
네, 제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나 오늘 시간이 없어서 화장 못하고 생얼로 출근했어.
사람들이 욕 안 하니? 자기 화장 안 하면 진짜 엄청 못생겼잖아.
뭐 이런가 하면요. 어, 나 팔 다쳐서 좀 부러진 것 같아.
뭐야, 왜 누구랑 한판 떴어? 그 사람 괜찮아? 너한테 맞았으면 한 방에 케이오 됐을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니까 자기 네. 아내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 맞은 사람을 걱정한.
장난치는 거죠, 사실은.
어, 아, 야, 교수님, 이거는 아 모르겠어요.
장난치는 거죠. 예.
지금 여기까지는 그냥 뭐 또 아니 뭐 솔직히 대화하는 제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대화 안 하는 남편들도 수두룩한데 이 정도면
이 모든 게 이제 과유불급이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 것인데 진지하고 예의 바른 모습에 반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이 여성은 사실은 그런 남성을 갖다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좀 이렇게 농담도 해서 아, 이게 좀 밝은 사람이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 같이 사니까 스물네 시간을 장난치는데 특히 이제 많이 장난치는 게 뭐 방귀, 똥, 뭐 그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방귀, 똥, 돼지 뭐 이런 것들은요 초등학교 저학년 단계에서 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거, 예, 거기 집착하지 않습니까?
예.
영유아들이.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통상 저걸 갖다가 이제 심리학적 용어로 고착이라고도 하고 피터팬 신드롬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특히 방귀가 끼고 싶으면 막 그 자기 아내한테 와서 거기다가 대고 방귀를 낀다는 거예요.
아,
심지어는 이불 속에다 가둬놓고 그 안에서 방귀를 끼고 갔다. 이게 무슨 고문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놀리는데 맛을 들려가지고 심지어는 이게 지금 뭐 식사하시는 분들은 참 죄송합니다만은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고 물을 안 내려가지고 나중에 아내가 그걸 보고 너무 놀라는 모습을 보고 깔깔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현, 이제 이 짓을 하느냐 그랬더니 아, 그 놀라는 모습이 너무 자기는 재밌어서 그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이분의 좀 어린 시절의 성장 관계를 갖다 우리 한번 따져봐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 변기 얘기 들으니까 이건 조금 선을 넘는 것 같은데.
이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니, 저희 집 사람이 이랬으면 저 어우, 저 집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니 생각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제 식사 중에 지나갈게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분이 하는 또 다른 장난이 있습니다. 옛날에 어릴 때 우리 저 제가 중학교 때 제일 많이 했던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서 한 사람의 엉덩이 방향으로 이렇게 빵 찌르는 놀이. 아까 이걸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응, 빵, 이게 응찡, 응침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런 행동을 하면 되게 이렇게 좀 당황스럽잖아요.
예.
시어머니가 앞에 오니까 며느리니까 어떻게 가겠어요? 뛰어서 어머 어머니 오셨어요 이러는데 갑자기 남편이 뒤에서 빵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걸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며느리가 화낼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제 되고 그 다음, 그 다음 문제는 이건 조금 더 심각한 것 같은데 이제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엉침을 다시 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많이 당해봐서 하는데 진짜 제대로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근데 정말 제대로 맞았는가 봐요. 근데 정말 그게 아프고 아프고 아파서 뭐 하는 거야? 라고 화를 내면 이 남편이 장난인데 왜 그래? 라고 적반하장까지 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 되니까 약간 좀 뭔가 좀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고.
네, 거의 뭐 초등학생 아들 키우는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남편의 장난은 여기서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아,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소 씨가 설거지만 하고 있으면 꼭 이렇게 몰래 다가와서 바지를 벗기고 가는데 이때 바지만 벗기는 게 아니라 속옷까지 한 번에 잡아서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혼자 깔깔깔 웃고 난리가 난다는데 이 고무장갑 낀 손으로 바지 올리는 것도 너무 힘들고 또 설거지하느라 오래 서 있어서 다리도 아픈데 이렇게 장난치면 정말 화가 너무 난다고 하는데요. 또 한 번은 퇴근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이 남편이 저렇게 문 앞에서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었던 겁니다. 소 씨가 너무 놀라서 심장이 철렁했는데 옆에 자세히 보시면 케첩병이 떨어져 있습니다. 장난을 쳤던 거죠.
어, 교수님, 이건 조금 점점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좀 웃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심각해져야 되는 단계가 아닐까요?
아, 예, 그렇습니다. 초등학생 시절에 고착된 게 거의 확실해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뭐 뒤에서 그 저기 이 손으로 이렇게 장난을 하거나 아니면 뭐 바지를 벗긴다든가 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니까. 근데 이제 이 남편 이 사람 언제까지 이걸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아이들 앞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초등학생들도 보면 나이는 어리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점잖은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 어떤 장난을 치는 것과 소위 그, 어, 뭐 전문용어로 까부는 거하고 이 구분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것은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지금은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 자기 아내가 남편으로서도 이게 부부도 이제 서로가 이렇게 좀 뭐 리스펙를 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나, 아내로부터 굉장히 좀 거의 인간 취급을 못 받을 그럴 가능성이 있다 하는 그런 점에서는 좀, 어, 염려스럽습니다.
예, 박 변호사님, 지금 뭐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만약에 아이가 있다.
예.
세상에 아빠가 엄마 이렇게 뭐 바지를 내리거나 이, 이거 애들 분명히 학교 가서 또 따라 할 거란 말이죠. 요즘에 이런 거 하면요. 예전에 뭐 어렸을 때야 고무줄 끊고 가고 뭐 아이스케키하고 뭐 치마 뭐 이런 게 했지만 요즘 그거 다 학폭입니다.
큰일 나죠. 예. 학폭이 될 수 있고 뭐 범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빠 아이가 있다 그러면 절대로 그런 행동 해서는 안 되는데 지금 소 씨가 뭐 이 정도까지도 뭐 이렇게 어쩌면 받아줄 수 있는데 좀 더 좀 심각한 게 있습니다. 안 받아주니까 지능적으로 좀 장난을 쳤던 걸로 보여요.
또 있어요. 어. 어.
계속 이렇게 어느 날 전화하고 한숨을 푹 쉬고 아휴 어떡하지? 아휴 이러니까 어, 아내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니까 무슨 일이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니까 계속 남편은 어휴 이렇게 그래서 또 몰래 어디 가서 통화하는 일이 또 반복되고 그러니까 아내가 계속적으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편이 통화하는 내용을 몰래 듣게 됩니다.
응. 어, 어, 어. 그렇죠. 어. 음.
들어보니까 저 돈 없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오천만 원 어디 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라고 얘기해서 뭔 일이 벌어졌구나 이제.
사채.
네, 사채라든지 뭐 잘못된 게 있구나 싶어서 소 씨가 울면서 무슨 일이냐 제발 나한테 말해달라 얘기하니까 장난 장난 뾰로롱 장난 이거 안 속으니까 며칠간 연기를 한 겁니다.
뾰로롱.
친구랑 통화 목록에 친구인데 친구랑 계속 전화하면서 장난을 쳤던 겁니다. 재밌게 속이려고 연기까지 하면서 이 소 씨 아내한테 이 고통을 줬던 겁니다.
저희가 한 중반까지만 했을 때도 아이 뭐 이런 걸로 이혼이냐 했는데 이혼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맞습니다. 점점 이렇게 남편 선 넘는 장난 때문에 정이 떨어지던 찰나였는데 하루는 남편이 자기가 교통사고가 나서 응급실 와 있다면서 빨리 와달라고 급한 전화가 온 겁니다.
어,
그래서 당연히 걱정되는 마음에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계속 전화를 하면서 이 소 씨를 여기저기로 뱅뱅 돌리는 겁니다. 지금 진료실이라고 하더니 거기에 갔더니 아, 이번엔 원무과에 접수하러 나왔다라고 하더니 또 글로 가면 지금은 일 층이라고 하고 이렇게 아내를 계속 이리저리 뱅뱅 돌렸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어, 나 지금 나왔으니까 일단 주차장으로 와봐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아내는 그때까지도 걱정되는 마음으로 계속 이렇게 전전긍긍하면서 주차장으로 달려갔는데요. 그곳에서 남편이 서프라이즈라고 하면서 자동차 트렁크에서 풍선이 튀어나왔던 거죠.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게 결혼 이 주년 기념 이벤트 몰래카메라였던 겁니다. 남편이 꽃다발을 들고 환하게 웃으면서 등장을 하는데 정말 소 씨 입장에서는 남아있던 정까지도 모두 사라져서 이제는 정말로 이혼까지 고민이 됐다고 합니다.
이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교통사고 났다고 거짓말까지 하는데 이 남편의 선 넘는 장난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건데, 자, 승 의원님부터 뭐 이혼해다 뭐, 뭐 이런 조언도 좋습니다. 그냥 해줘, 해주세요.
저 그냥 해, 했으면 좋겠어요.
아, 뭘요?
이혼.
아, 진짜?
왜냐하면 아이들 키울 때 아까 교수님도 말씀 주신데 그 어머니에게 그런 어떤 행동, 이렇게 바지를 벗기는 행동이 아니라 아이들한테 그 행동을 하면 백 퍼센트 아동학대입니다. 그리고 저는 모르겠습니다. 소개시킨 사람이 정말 최연소에 가장 승진했다는데 저 백 퍼센트 거짓말 같아요. 안에서 이렇게 세면 바깥에서는 열 배, 스무 배로 더 셀 것 같아요. 사회생활하는데 굉장히 심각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게 표시나지 않았지만 지금 삼십 대가 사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오십 대가 되면 오십 대에서 이런 행동하면 사실상 사회적으로 범죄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호미로 막을 것, 다른 걸로 어떤 걸로도 막을 수 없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음, 좀 과격한 말이지만 좀 생각하시는 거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음. 자, 교수님, 어, 보통 이런 게 그 상대가 놀라거나 막 이렇게 하는 그 반응을 보면서 즐겨서 더 이게 escalating 되는 게 있잖아요.
조금 가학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음.
일단 그 시부모님들이 그 자식 교육을 좀 잘못 시킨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이 스스로 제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저런 식으로 경박스러운 행동을 갖다 지속하게 되면요.
본인이 진짜 교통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있어도 아내는 장난치는 줄 알고 안 갑니다.
아이고야.
그거 아주 무섭지 않습니까?
예.
외국에서도 지금 보면은 사람이 들어올 때마다 시체놀이 하는 그런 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어떨 때는 막 거기에 케첩 같은 거 뿌려놓고 자기 배 위에다 칼 꽂아놓고 왜 이런 짓을 하죠? 그래서 사람을 걱정시키고 골려 먹는 그런 형태에서 자기는 어떤 쾌감을 느끼는 것인데, 나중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양치기 소년이 돼서 어떤 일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자신의 어떤 그 말에 있어서 언행의 신뢰를 갖다 스스로 떨어뜨린다. 저도 이 남편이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이혼을 갖다 생각을 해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응. 아이고야. 자, 박 변호사님.
뭐 대법원 판례나 뭐 지방법원 판례에서 이렇게 장난치다가 이혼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없는데 좀 심각하게 보이긴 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뭐 사회생활을 크게 문제 있다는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고, 또 아내한테만 하는 거는 어쩌면 또 관심의 표현은 아내한테만 있는 것 같고요. 좀 선을 넘지 않은 장난은 그래도 뭐 습관이 돼가지고 그거는 어쩔 수 없다면 선을 넘는 장난, 지금 얘기했듯이 뭐 병원에 있다든지 실제로 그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중에 어떤 영상이 있냐면 지금 우리 오윤성 교수님 말씀하신 시체놀이 장난치다가 정말 놀라가지고 밖으로 튀어나다가 교통사고 나서 크게 다치는 그런 사례가 있어요.
어, 진짜.
그런 사례 같은 걸 알려주면서 선 넘는 건 하지 말라라고 해야 돼요.
어.
장난치는 거 뭐 그, 그 방구, 방귀 끼고 뭐, 뭐 이런 것까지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뭐 죽었다 뭐 이런 얘기, 피 흘리는 거 이런 것들은 아내가 경고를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혼은 하지 마시고요.
네.
아직까지는.
자, 이 기자.
네, 일단 가족분들 여러 의견 주셨는데요. 유선옥님은 철 좀 들어라 하셨고요. 민니 제이님, 시작할 때 이혼 사유 아니라더니 들어보니 이혼 사유, 이혼 사유 맞네요 하셨습니다. 애니님도 초등학생이랑 결혼했나요? 차라리 혼자 살면서 강아지나 키우시죠 하셨고요. 이정호님, 이혼할 생각 없으시다면 병원 상담은 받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